히가시구치 골키퍼, 후자로 히로키, 다이키니와 김정야, 엔도 야스히토, 에도미오선, 콘노. 네, 수원입니다. 노동건 골키퍼, 양상민, 산토스, 고차원, 김건희, 구자룡, 백지훈, 권창훈, 염기훈, 신세계, 민상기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은 킥이 이루어짐과 동시에 또 대시를 해야겠죠?
네. 자, 직접 프리킥! 약간 떴습니다.
네.
산토스의 프리킥. 이기느냐에 따라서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네, 올 시즌은 디펜딩 챔피언인 이 광저우 헝다가 굉장히 부진하고요.
네.
자, 지금 올라갑니다.
자, 단독 돌파 오른쪽. 대한 3명 달고 밀고 들어옵니다. 자, 2명 사이로 돌파. 크로스 배주고요. 자, 슈팅기 없습니다. 자, 왼쪽 밀고 들어오면서 왼발 슛! 자, 살짝 벗어나는 슈팅. 결국 여기에서 볼 뺏어내고 왼발 슛!
좋아요. 아, 네.
수비! 맞고 볼 벗어납니다.
권창훈인데요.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아, 잘 끊어냈고 컨디션이 어떤지 좀 보겠습니다.
예. 자, 낮게 들어갑니다. 헤딩볼. 높이 떴는데요. 골키퍼 나오면서 볼 처리. 히가시구치 골키퍼.
오!
아, 수비.
자, 이거 행운인데, 행운인데요?
심판 못 맞고. 자, 왼쪽 볼 돌렸습니다. 자, 문전에서.
아, 이 터치, 김건희 선수 이 터치는 정말 아쉽네요.
네. 자, 못 흘러갔고 이번엔 감바오사카의 네, 반격입니다. 왼쪽 밀고 들어옵니다. 자, 저까지 침투가 됐고 오른쪽 빈 공간이 위험한데요.
네. 어우, 자, 저 팔에 맞았는데 그냥 진행이 됩니까?
자, 태클로. 네.
상하이가 승리를 해주는 것을 좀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네.
아, 자, 좋은 기회예요.
네, 밀고 들어옵니다. 이 선에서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 자, 찔러준 패스.
자, 산토스!
박스 쪽. 헤드로 슛. 아, 왼쪽.
아, 네, 아쉽네요.
자, 볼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산토스.
자, 오른쪽에서 자, 올라갑니다. 낮게. 자, 타고 흘러 들어오는데요. 헤딩으로 다시 한번 공중볼. 자, 노동건 골키퍼. 자, 밀어냈습니다만 다시 한번.
위험해요.
자, 박스 쪽에.
아, 이거는, 이거 그냥 붑니까?
아, 이거를 불었어요. 밀어내고요.
아, 이거는 글쎄요.
아, 이거는 오히려 경고를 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올 시즌에 지난 시즌에 비하면 좀 부진에 빠져있는 우삼인데요.
예. 달려갑니다. 네, 오른발 막아냈습니다.
좋아요! 막았어요!
다시 한번 또 다시 막아냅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흐르는 상황에서 네.
아!
자, 먼저 이건 불었죠.
자, 옵사이드 아닌가요?
파울을.
네. 자, 이 노동건 선수의 엄청난 선방쇼가 나왔습니다.
네. 네. 두 번 연속
지금 어떻게 판정이 났는지.
막아냈거든요. 누가 움직였을까요?
아, 안 들어와. 이 정도는 네.
오히려 감바오사카 선수들이 먼저 움직였다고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아, 이 정도는 아니죠.
두 번 연속 잇따라 막아내는 노동건 선수였는데요. 이번에는 막아냅니다.
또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네, 노동건! 자, 연속해서 막아냅니다.
<laughs> 아, 대단합니다. 우사미 thank you입니다.
아, 네.
Thank you. ありがとう예요.
네. 자, 이건 뭐 하늘이 판정을 내린 겁니다.
<laughs> 노동건 골키퍼를 명승훈장 반열에 올려주는 우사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자, 왼쪽에서 스로인으로 이어갑니다.
자, 이대로 마무리를 짓는군요.
네. 아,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고요.
자, 어쨌든 수원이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볼을 많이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왼쪽으로. 왼쪽 이동해 들어옵니다. 스루 패스 잡고 박스 안쪽 돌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왔어요, 왔어요.
산토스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산토스 골!
골!
선제골!
자, 선제골. 자, 산토스.
아, 아주 기가 막힌 연결.
네.
산토스의 마무리. 확실히 산토스 이름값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경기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네.
산토스의 선제골.
자, 이 골이 인상적인 것은 그야말로 완벽한 작품이었기 때문인데요.
예.
연결에 관여한 모든 선수들이 원터치에 의한 돌파가 성공을 했고 산토스에게 완벽한 공간을 제공을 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아주 뭐 소극적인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전바로 길게 갑니다. 헤딩 볼 마크 떨어진 볼인데요.
아, 좋아요.
자, 볼 잡아놓고 아, 엔도에게 가로막혔어요. 다시 볼 끕니다. 백지훈의 연결. 산토스 짧게 밀어준 패스.
아, 자, 팔에 맞아.
아, 팔에 닿는.
아, 불었어요, 불었어요.
네, 아, 네.
네, 이거는 네, 맞습니다. 박스 안쪽인데요.
확실히 네.
네. 아, 이거 네, 페널티킥 맞죠?
압둘라비 바로 앞에서 봤어요.
네. 아, 압둘라비 주심 마음에 드네요.
예, 이런 부분 좋아요.
<laughs> 네. 정확한 판정입니다.
예,
네.
준비했고요. 산토스 다가섭니다. 성큼성큼 다가서면서 산토스. 네, 오른발 슛 골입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골!
네.
네, 페널티킥 성공.
자, 이렇게 되면은 수원이 오늘 굉장히 좀 승기를 잡은 그런 흐름입니다.
예,
현재까지 경기 내용을 봐서는요.
신세계 패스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 이선 침투. 자, 백지훈. 자, 왼쪽 연결 좋았고요. 자, 땅볼 크로스 패스 오른쪽 슛!
또 왔어요, 왔어요.
아, 네, 백지훈.
아쉽네요. 자, 이거 완벽히 들어갔다고 봤는데.
오늘 전반전도 그래도 수원의 빡빡한 수비 형태가 일단 감바오사카의 공격을 많이 저지를 시켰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안쪽에 들어가는 선수들이 있으면 적시에 패스 투입이 안 되고 있는 간바고요.
네. 이와가 빼주고 오른쪽에서 크로스 엔도가 들어와 있는데 헤딩으로 노동건 잘 밀어냈습니다.
아, 네.
노동건 골키퍼. 네.
양상민, 뭐 신세계, 또 백지훈 이런 선수들 한 장 더 받으면은 네.
쪽으로. 자, 위험합니다. 헤딩으로.
자, 오늘 우사미는 수원 선수입니다.
네, 아래쪽 타고 내려옵니다. 노동건 골키퍼. 네, 여유있게 반대쪽 길게 걷어냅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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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나 앞질러서 들어옵니다. 문전에서 쇼너 골키퍼.
아, 네.
네. 아, 일단 상대 수비 염기훈.
아, 지금 염기훈 선수의 솔선수범 정말 대단합니다.
네, 방심한 틈을 타서 염기훈.
네. 그러니까 간바 선수들이 오늘 이 정신적으로 이길 자격을 갖추질 않았어요.
예.
이런 상황에서 확실하게 볼 처리를 안 하다 보니까 수원에게 기회가 오지 않습니까?
밀고 갑니다. 왼발 슈팅. 네, 백지훈의 슈팅은 비껴나오.
네, 오늘
거리 조절했어요. 갑니다. 자, 왼발 프리킥! 자, 노동건 골키퍼!
오, 네.
자, 선방 보여줍니다.
오늘 노동건 선수가 뭐 본인이 선발부터 있습니다.
자, 왼쪽. 자, 크로킥! 올라갑니다. 다시 헤딩 떨어진 볼인데요. 자, 산토스가 잡아놓고 나옵니다. 등지면서 왼쪽 측면으로 후지모토 잡아놓고 크로스. 자, 잘 마크 했고요. 패트릭 떨어진 볼 나무전.
오, 자, 이거는 좀 아쉽네요.
오! 자, 여기에서 일단 지금 어쨌거나 지금 지켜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네.
자, 볼 잡았습니다. 오른쪽 짧게 밀어내주고, 자, 산토스! 자, 문전 볼 뛰었습니다.
자, 왔어요, 왔어요.
왼쪽 갑니다. 문전 슛! 자, 오른쪽 다 흘러나갑니다.
아, 네. 이 매번의 경기가 수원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고, 일단은 오늘 경기 승리로 마무리 지어야 됩니다.
네.
경기 이렇게 잘해놓고 승점 3점 못 따면 아쉽거든요. 자, 손에 맞지 않았나요?
네, 아, 위험한데 문전에서 걷어냅니다.
네.
마지막 교체 카드 아주 적절한 교체. 길게 올렸고요. 네, 경기 종료.
자, 끝이 났습니다.
자, 수원의 원정 승리.
아, 네.